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신자 여러분께서는 오늘 복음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좀 묵상하셨겠지만 하느님을 따르는 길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독서와 복음에서 보면 비록 가진 것이 적더라도 모든 것을 하느님께 봉헌하는 삶이 하느님을 따르는 중요한 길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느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오늘 독서에서 나오는 사렙다 과부처럼 밀가루 한 줌과 병에 기름이 조금 있는 것을 엘리야 예언자에게 먼저 드리는 것을 참된 봉헌이라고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도 풍족한 데에서 얼마씩 넣은 사람들보다 궁핍한 가운데서 가진 것을 생활비 전체를 봉헌한 과부의 봉헌이 소중하다고 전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에서 나오는 이 두 과부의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로 하느님을 따르는 길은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는 그 내면에는 우리가 아직도 재물에 얽매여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었지 않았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을 따르는 길이 꼭 재산을 많이 혹은 전부 다 봉헌해야만 하느님을 따르는 길인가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진심으로 하느님을 따르는 길이 어떤 길인지 다시 한번 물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예수님 시대에 하느님을 따르는 길의 기준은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사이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느님을 따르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만 유혹에 빠지게 되면서 높은 자리, 윗자리, 긴 겉옷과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즐기며 기도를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아주 길게 합니다. 그들에게 필요했던 높은 자리, 윗자리, 긴 겉옷, 그리고 기도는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진심으로 기도를 필요로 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전달해 주기 위한 희생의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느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희생이라는 순수함을 잊어버렸습니다. 희생의 순수함을 잊어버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께 나아가는 길의 기준을 다시금 오늘 복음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를 통해서 가르쳐 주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미천하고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어느 가난한 과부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과부의 봉헌금을 통해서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봉헌의 자세를 지녀야 한다고 가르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더 깊은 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봉헌의 자세보다 더 깊은 하느님을 향한 올바른 삶의 자세를 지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삶의 자세가 하느님을 향한 올바른 길에 서 있을 때 우리는 얼마든지 봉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봉헌의 자세만이 하느님을 향한 올바른 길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단이나 우상숭배 유혹에 쉽게 빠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늘 그 가난한 과부의 봉헌금만을 생각한다면 쉽게 이단이나 우상숭배에 이렇게 빠질 수가 있는데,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현재도 많은 종교 지도자들은 이러한 점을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느님을 따르는 길이 가난한 과부처럼 온 재산을 봉헌하는 것이라고 강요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치 온 재산을 봉헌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이야기를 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느님을 향한 올바른 삶의 자세가 무엇일까 다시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 가난한 과부의 봉헌금뿐만이 아니라 그 가난한 과부의 삶 모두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들은 모두 풍족한 데서 얼마씩 넣었지만 저 과부는 궁핍한 가운데서 가진 것을 곧 생활비를 모두 다 넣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생활비를 다 넣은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과부의 삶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던 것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은 가난한 과부의 봉헌보다 더 큰 뜻인 하느님께 나아가는 삶의 자세를 그 과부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가난한 과부의 삶을 한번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남편도 없고 능력도 없고 재물도 없는 그 과부는 그 당시 소외된 사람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소외된 사람에게 그 어떤 희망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과부의 희망은 오직 한 분 하느님이셨습니다. 그래서 그 가난한 과부는 성전에 자신의 삶을 봉헌했던 것입니다. 가진 재산 전부를 봉헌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진 삶의 전부를 봉헌한 것이 더욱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가난한 과부의 삶 전체를 보신 것입니다. 하느님은 우리의 재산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온 삶에 관심이 더 많이 있었던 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네 삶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소외되고 절망의 느낌을 가졌을 때 우리는 어떠한 삶의 자세를 지니고 있었는지 말입니다. 세상에 대한 원망 혹은 가족, 친구에 대한 원망과 절망. 그래서 우리는 점점 더 위축되고 슬픔과 분노로 가득 차게 됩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누구를 찾아야 합니까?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오늘 독서와 복음에서 나오는 가난한 과부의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독서에서도 사렙다 과부는 땔감을 주어서 밀가루 한 줌과 기름으로 음식을 준비하고 죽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과부의 심정은 세상에 대한 원망을 떠나서 증오와 분노 그리고 이제는 절망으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누구도 돌봐주지 않고 자식의 죽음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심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예언자 엘리야의 청을 들어주었습니다. 그 가난한 과부가 예언자를 알아보았기 때문이거나 혹은 나중에 얻게 될 음식 때문에 엘리야의 청을 들어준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절망 속에서도 하느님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에서 소외되고 버림받았지만 하느님을 향한 믿음만큼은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묵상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음식이나 재물이 아니라 하느님을 향한 올바른 삶의 자세인 것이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느님이라는 신앙을 잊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제일 독서에서 나오는 과부의 그 순수한 희생을 통해서 엘리야 예언자에게 음식을 봉헌했고, 그리고 복음에서 나오는 과부는 그 순수한 희생을 통해서 성전에 봉헌금을 바쳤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느님을 향한 새로운 길이며 올바른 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느님을 따르는 길이 가진 재산을 모두 봉헌해야 한다는 올바르지 못한 종교 지도자의 유혹에 빠지지 말고 오히려 절망 속에서 희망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오늘 독서와 복음에서 나오는 그 가난한 과부들처럼 하느님을 절대로 잊지 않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온 재산을 봉헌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것을 원하셨습니다. 우리의 재물이 아니라 우리의 온 삶을 원하셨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하고 봉헌하는 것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자신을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이 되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 순수한 희생을 하느님은 원하셨고 우리는 다시금 그 순수함을 찾아 나가야 하겠습니다. 그 가난한 과부들처럼 말입니다. 가난한 과부의 순수함이 우리네 삶의 이정표가 될 때 우리는 하느님을 따르는 새로운 길을 찾을 것이며 올바른 삶을 정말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정말로 하느님이 원하신 것은 재물이나 재산이 아니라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비록 우리가 좀 비천하고 모자르지만은 그래도 한 분 한 분의 그 온 삶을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